이십삼 년 삼월 삼 일 금요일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 현황을 분석합니다. 보시는 화면의 배경이 되는 차트는 거래량이 많은 순으로 정렬한 시군구별 트리맵 차트입니다. 오늘 서울 아파트에 수집된 총 거래 건수는 백칠십오 건입니다. 신고가 일곱 건, 사 점 영영 퍼센트, 상승가 육십일 건, 삼십사 점 팔육 퍼센트, 보합가 열두 건, 육 점 팔육 퍼센트, 하락가 구십일 건, 오십이 점 영영 퍼센트, 첫 거래 네 건, 이 점 이구 퍼센트입니다. 본 영상은 국토부아파트실거래가 신고자료를 일일 단위로 수집하여 아파트의 일일 거래량, 평형별 거래 현황, 시군구별 거래 현황을 칠 일 전과 비교하여 분석합니다. 이천육 년부터 현재까지 아파트 시장의 흐름을 가격과 거래량을 통해 시계열 그래프로 살펴보고 아파트 시장의 현상태를 파악합니다. 오늘 수집된 실거래 신고 중 최고가 아파트, 상승률 최고, 하락률 최고 아파트도 소개합니다. 오늘 수집된 거래 건수 백칠십오 건 중 이천이십삼 년 거래량은 백칠십사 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최근 월 아파트 거래량은 다섯 건입니다. 수집된 거래량 중 최근 월 아파트의 거래량 세부 현황을 보시면 신고가건, 상승 한 건 이십 점 영 퍼센트, 보합 한 건 이십 점 영 퍼센트, 하락 세 건 육십 점 영 퍼센트, 첫 거래는 없습니다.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거래량은 두 건으로 오늘은 하락 건수가 상승 건수보다 많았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올해의 누적 거래량은 이천팔백이십구 건이 되었습니다. 세부 현황은 누적 신고가 백육십구 건 육 점 영 퍼센트, 누적 상승 칠백팔십팔 건 이십칠 점 구 퍼센트, 누적 하락 천육백십사 건 오십칠 점 일 퍼센트, 전체 상승 거래량에서 하락 거래량을 뺀 거래량은 육백오십칠 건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이이 퍼센트입니다. 화면의 오른쪽 하단 막대 그래프는 칠 일 전 이월 이십사 일과 비교하여 거래량의 상승, 하락 흐름을 파악하기 위한 그래프입니다. 상승 거래량에서 하락 거래량을 뺀 거래량이 전체 거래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마이너스 이십사 점 사이 퍼센트에서 현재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이이 퍼센트로 일 점 이영 퍼센트 증가하면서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평형을 기준으로 수집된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면 거래량이 가장 많은 평형대 아파트는 삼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오늘 수집된 거래량은 육십구 건입니다. 세부 현황을 살펴보면 신고가 세 건, 사 점 삼 퍼센트, 상승 스물여덟 건, 사십 점 육 퍼센트, 보합 두 건, 이 점 구 퍼센트, 하락 서른다섯 건, 오십 점 칠 퍼센트, 첫 거래 한 건, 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건수는 네 건, 마이너스 오 점 팔영 퍼센트로 오늘 삼십 평대 아파트는 하락 건수가 더 많았습니다. 삼십 평대 아파트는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누적 거래량이 천육십육 건이 되었습니다. 누적 전체 상승 건수 마이너스 하락 건수는 삼백이십이 건 마이너스 삼십 점 이 퍼센트가 되었으며 칠 일 전 이월 이십사 일과 비교해보면 삼십삼 점 사오 퍼센트에서 현재 마이너스 삼십 점 이일 퍼센트로 비율이 삼 점 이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칠 일 전보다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오늘 수집된 삼십 평대 아파트의 평균가는 십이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누적 평균가는 십일억 삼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칠 일 전 누적 평균 가격인 십일억 영천일백만 원보다 영억 삼천이백만 원 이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삼십 평대 아파트의 누적 평균가는 전년 말 기준 평균 가격인 십이억 이천팔백만 원보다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화면 하단의 막대 차트는 삼십 평대 아파트의 칠 일 전 이월 이십사 일부터 오늘까지 누적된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거래량이 총거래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의 일별 현황입니다.
비율이 증가, 감소에 따라 상승, 하락 흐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시군구를 기준으로 수집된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면 거래량이 가장 많은 지역은 송파구입니다. 오늘 수집된 거래량은 스물세 건입니다. 세부 현황을 살펴보면 상승 열 건, 사십삼 점 오 퍼센트, 보합 두 건, 팔 점 칠 퍼센트, 하락 열한 건, 사십칠 점 팔 퍼센트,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건수는 한 건, 마이너스 사 점 삼오 퍼센트로 오늘 송파구에서는 하락 건수가 더 많았습니다. 송파구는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아파트 누적 거래량이 이백팔십삼 건이 되었습니다. 누적 전체 상승 건수 마이너스 하락 건수는 서른일곱 건 마이너스 십삼 점 일 퍼센트가 되었으며 칠 일 전 이월 이십사일과 비교해보면 십 점 육일 퍼센트에서 현재 마이너스 십삼 점 영칠 퍼센트로 비율이 마이너스 이 점 사칠 퍼센트 증가하면서 칠 일 전보다 하락 거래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오늘 수집된 아파트의 평균가는 십삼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누적 평균가는 십오억 사천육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칠 일 전 누적 평균 가격인 십오억 오천구백만 원보다 마이너스 영억 천삼백만 원 마이너스 영 점 팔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송파구 아파트의 누적 평균가는 전년 말 기준 평균 가격인 십오억 천팔백만 원보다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시군구 현황표의 우측을 보시면 칠 일 전 이월 이십사일과 비교하여 거래량과 평균 가격의 종합 흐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도 증가하면 상승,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하락하면 평균가보다 낮은 아파트의 가격대가 상승하는 것으로 갭상승, 하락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도 하락하면 하락, 하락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상승하면 평균가보다 높은 아파트의 가격대가 하락하는 것으로 갭하락으로 구분하였습니다. 오늘까지 누적된 거래량과 칠 일 전 이월 이십사일의 거래량을 비교하여 거래량 증가율, 거래량의 상대적 크기, 상승 건수 마이너스 하락 건수의 증감률을 바탕으로 복합순위를 산정하였습니다. 거래량 증가율이 높으면서 상승 건수의 증가율이 높은 지역은 강동구입니다. 세부 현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현재까지 서울 아파트의 거래일을 기준으로 아파트의 월별 흐름을 시계열 그래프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월 평균가는 팔억 팔천칠백만 원으로 어제 아파트 월 평균가인 팔억 오천구백만 원과 비교하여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월 평균가를 전달과 비교하면 전달 평균가인 구억 천이백만 원보다 이번 달 아파트 평균가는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전월 평균가 구억 천이백만 원은 전일의 전월 평균가 구억 천오백만 원보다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누적 전체 상승 건수 마이너스 하락 건수 비율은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이이 퍼센트입니다. 전일 비율인 마이너스 이십삼 점 팔육 퍼센트보다 플러스 영 점 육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올해 누적 아파트 평균가는 구억 사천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거래일을 기준으로 거래량의 시계열 흐름을 살펴보면 서울 아파트의 오늘까지 누적된 삼월 거래량은 이십오 건으로 어제 기준 사 건보다 스물한 건 증가하였습니다. 이월달 아파트 거래량은 천오백십오 건으로 어제 기준 천삼백오십오 건보다 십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이번 달 거래량을 지난달 거래량 천오백십오 건과 비교하면 현재 거래량은 전월 거래량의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서울아파트 평균 매매가와 거래량 시계열 그래프를 함께 비교해보면 과거의 흐름과 현재의 흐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평균가 시계열 차트의 막대 그래프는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건수가 전체 거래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의 연도별 누적 증가 현황을 뜻합니다. 상승기에서 하락기로 전환될 때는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하락거래 비율이 높아지게 되고, 하락기에서 상승기로 전환될 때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거래 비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화면 하단 거래량 시계열 차트의 녹색 원형 부분은 과거 하락기에서 상승기로 전환 시점입니다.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하락 비율이 점점 감소하다 상승으로 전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래량 차트의 녹색선은 연도별 거래량의 월평균 거래량을 뜻합니다. 하락기에서 상승기로 전환 시 다음 해의 거래량이 일반적으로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승기에 신고가 거래량이 많아지게 되면 가격 상승에 큰 힘이 실리게 되고, 상승기에서 하락기로 전환 시 신고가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아파트 실거래가 신고 기한인 삼십 일 이내로 인해 실제 거래일의 신고가 늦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수집일을 기준으로 분석한 차트입니다. 일일 단위 아파트 가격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 누적 평균가와 누적 평균가의 삼십 일 이동평균선을 칠 일 전과 비교하였습니다. 막대 차트는 연도별 전체 상승 마이너스 하락 건수의 비율을 표시합니다. 막대의 색상과 크기에 따라 상승, 하락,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누적 평균 가격은 구억 사천영백만 원입니다. 칠 일 전 구억 이천이백만 원보다 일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두 번째, 누적 삼십 일 이동평균선의 가격은 구억 육천이백만 원입니다. 칠 일 전 구억 삼천이백만 원보다 삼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세 번째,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비율은 이십삼 점 이이 퍼센트입니다. 칠 일 전 마이너스 이십사 점 사이 퍼센트보다 일 점 이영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수집일을 기준으로 거래량 증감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분기 시계열 차트입니다. 화면의 왼쪽은 아파트 일별 거래량을 신고가, 상승, 보합, 하락, 첫 거래로 구분한 막대 차트입니다. 오른쪽은 거래량의 증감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혼합 그래프입니다. 오늘 칠 일 거래량 이동평균선의 값은 팔십사 건으로 칠 일 전 팔십 건보다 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칠 일 상승거래 이동평균선의 값은 마흔두 건으로 칠 일 전 마흔한 건보다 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칠 일 하락거래 이동평균선의 값은 육십사 건으로 칠 일 전 육십사 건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칠 일 상승거래 이동평균선의 증감 비율 일 점 구 퍼센트 과 칠 일 하락거래 이동평균선의 증감 비율 영 점 육 퍼센트를 비교하면 칠 일 전 대비 상승 거래량의 증가폭이 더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 일 거래량 이동평균선의 값은 칠십오 건으로 칠 일 전 칠십일 건보다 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고가 아파트는 거래가격을 전용면적 기준으로 구분 시 이십삼 년 삼월 일일 하락, 거래로 매매된 강남구 도곡동 타워팰리스 이 전용면적 백육십이 점 육 육 층 이십일 년차 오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거래금액은 삼십이 점 이억 원으로 이전 거래일인 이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삼십오억 영천영백만 원보다 마이너스 팔 점 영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오늘 수집된 아파트 거래 중 전용면적을 기준으로 직전 거래가격 대비 상승률이 가장 높은 아파트는 이십삼 년 이월 칠일 신고가 거래로 매매된 은평구 신사동 청운제일 삼백육십이에서 영, 전용면적 팔십이 점 사육 십 층 이십이 년차 삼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거래 금액은 오 점 팔오억 원으로 이전 거래일인 십사 년 구월 십오일 삼억 이천백만 원보다 팔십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오늘 수집된 아파트 거래 중 전용 면적을 기준으로 직전 거래 가격 대비 하락률이 가장 높은 아파트는 이십삼 년 이월 십일 하락. 거래로 매매된 관악구 봉천동 관악푸르지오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오 십이 층 이십 년차 삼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거래 금액은 팔 점 육억 원으로 이전 거래일인 이십이 년 유월 십일일 십억 칠천오백만 원보다 마이너스 이십 점 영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삼십. 초중, 평형 아파트의 거래량과 평균 가격을 전년도 현황과 비교하고 올해 거래량이 많은 순서로 아파트 단지를 정리한 표입니다. 오늘까지 누적된 현황과 이월 이십사일 누적된 올해의 과거 현황을 현재와 비교하여 거래된 아파트의 상승, 하락 흐름도 정리하였습니다. 상위 주요 아파트 단지는 도봉구 도봉동 한신 팔십사 전용, 송파구 신천동 파크리오 팔십사 전용, 송파구 가락동 헬리오시티 팔십사 전용, 강동구 상일동 고덕아르테온 팔십사입니다. 관심 있는 단지가 있으시면 참고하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